아직도 연결이 불안정하대. 뭐야? 어? 나온다. Hello. Long time no see. 안녕. 왜 나만 연결이 불안정하다고 나오지? 이상한데? 안녕. 와. 오랜만이죠? 오랜만인 것 같아. 안녕. 이 잘 연결이 불안정하다고 나오네, 나만? 왜 이래? 안녕. 반가워요. 아, 연결 불안정이어도 잘 나온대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다운이에요. 잘 지냈어요, 다들? 원래 좀 빨리 올라 그랬는데 바빴어. <laughs> 반가워요. 밥 먹고 브이앱 하냐고? 아니, 아직 안 먹었어요. 지금 일하다 왔어, 나. 볼까, 댓글? 귀염둥이? <laughs> 잘생겼어요? 안 잘생겼어요. 모자줄이 길어요. 이거는. 아버지 아직 뭐 안 먹었어요. 다 밥 먹었어요? 밥. 왜 이렇게 얌전해졌냐고? 안 얌전해. 아, 오랜만에 봐서 낯가려서 그래. 오빠 와서 힘나요. 저도 힘나요! 아, 누나는 먹었어. 왜 울어요? 다 울지 마세요. 잠깐 온 거예요. 잠깐 또 얼굴 보려고. 또 내 얼굴 보라고. 아! 뭐라고? 잠깐만.
재밌는 댓글 있었어. 한국 날씨 어떠냐고? 좋죠. 한국 날씨 좋아요. 소리는 지르지 말라고? 알겠어. 지금 너무 부었어요. 제가 너무 부었어. 이 빛이 되게 조명이 이상하네. 저 완전 또 쌩얼이라 미안해요. 완전 그거야. 완전 민낯이라. 아, 양말 뭐 신었냐고? 양말 오늘 그냥 까만 거 신었어요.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이게 새 양말이거든? 왜 이렇게 여기 하얗게 나와? 오, 뭐야? 나 더럽지 않은데. 원래 양말 안 신는데 신발 구겨 신지 말라고 해서 혼났어요. 맨발에 자꾸 구겨 신어서 그랬다고. 하지 말라고? 알았어요. 멋있다고 고마워요. 너네도 멋있어요. 안 되겠다. 기다려. <clears throat> 잠깐 기다려봐. 너네 때문에 안 되겠다. 됐다. 놀아줄게 이제. 어디 가냐고? 어디는 안 가요. 무드등! 오! 그리고 신기한 거 되게 많아요. 보면은 위에 이렇게 방을 좀 놀자! 힘들었는데 보니까 힐링된다. 무드등 멋있다. 누구 방이냐고? 제 방이에요. It's that one's room. Room sweet room. 문어빵 먹고 싶다고? 나도 되게 좋아하는데. 타코야끼. 제 방, 제 방. 오늘 뭐 하냐고요? 오늘은 저 방금 위에서 뭐 녹음할 거 하고 뭐 볼일 보고 이따가 회사에서 뭐 미팅 잠깐 하고 그러고 뭐 없어요. 오늘은 그렇게 막 바쁜 날은 아니에요. 못 먹는 음식 있어요? 저는 날거 못 먹어요. 알러지 있어, 알러지. 피카츄 오빠 잠깐만, 못 봤어. 바쁘다고요? 다 바쁠 텐데 뭐 월요일이니까 우리 월요병을 견뎌냅시다.
맞아. 꾀돌이 먹방 해달라고요? 숙제가 많대요. 방학이니까. 우리 때는 EBS 막 보고 막 방학 숙제하고 그랬는데 못 보면은 다시 보기가 있어요. 다시 보기에서 막 보고 그랬어. 고독한 이상형. 다른 멤버들은 뭐해? 다 바빠요. 각자 뭐 할 거 하고 있어요. 딸기 빙수 먹었다고? 대박. 그거 맛있는데. 멤버들 중에 이상형이 누구냐고? 저는 인성이 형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어디에요? 제 방, 회사예요. 손이 귀엽다고요? 저 손 완전 무섭거든요. 행복하세요. 고마워요. 뭐지? 요즘은 딱히 뭔가 요즘은 단 거를 많이 먹지 않고 있지. 요즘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요즘은 밥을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단 걸 안 먹고 밥을 좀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밥을 많이 먹어야 건강하니까. You know what I'm saying? 그래서 설탕을 많이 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새로, 잠깐만. 새로 바뀐 브이앱 로고 오빠 손 닮았어요? 손이 굉장히 길고 이쁜가 봐요. 맞지? 안 할 거야. 그렇게 물어봐도 말 안 할 거야. 다른 얘기해, 빨리. 딸기 좋아해요. 건강 잘 챙길게. 고마워. 팬이라서 뿌듯하대. 대박. 저 오늘 고구마 먹었어요. 다운아, 연상 어때? 아, 다 좋아요. 너가 먼저 내가 어떤지 말을 해봐. 주호랑 영빈 라이브 봤어요? 아니, 봐야 돼요. 감기 걸리지. 코 파는 줄? 코 안 파요. I'm from Argentina.
말투 너무 좋아요? 말투가 어떤데요? 목소리 잘. 아이, 좋아요. 코딱지도 사랑한다고요? 보여줄까? 코딱지 보여줘? 니혼고 하나시마쇼. 친한 아이돌? 친한 아이돌. 주간 아이돌 때 같이 했던 몇몇 분들 아직 연락하죠. 그리고 뭐 빅톤 샵이 또 같아서 반갑죠. 샵 같은 분들 또 이제 방송국에서 만나면 뭔가 동지 같고 뭔가 더 잘했으면 좋겠고. 나 뭐라고 했어 지금? 오빠 오늘도 살이 많이 쪄있는 상태인데? 혼나자 너. 일로 와. 좋아하는 음식이요? 단 건데 요즘엔 단 거 많이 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설탕 이런 거. 엔나나 맞아요. 보면은 마주치면은 반갑게 인사하는 편인 것 같아요. 싫어. 안 할 거야. 음악 추천? 음악 추천 제가 해줄게요. 네, 좋아하는 노래인데 음, 음, 윤하의 크러쉬라고 있어요. 들어보세요. 안 할 거라고. 안 벗을 거라고. 홍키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저도 또 나갔으면 좋겠어요. 방구경? 방구경 뭐 없어. 방구경? 잠깐만. 일단 이렇게 여기가 위에요. 이렇게 없고 옆에는 가방이랑 그 춤출 때 입는 셔츠. 그리고 달력 위에 뭐야? 아, 이거 마스크. 마스크가 그 뭐 마스크 없이 나왔을 때 또 제 얼굴 그대로 나가면 민폐니까 나가고 있고, 이거 젓가락. 제가 과자 젓가락으로 먹거든요. 손에 묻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리고 이거는 대망의 제 비장의 무기 히터.
히터를 샀어요. 이게 중앙난방이라 히터가 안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히터를 키지. 그러면 너무 따뜻해. 이렇게 추울 때 키면은 이렇게 돼요. 그렇다는 거죠. 제 말은 그렇습니다. 야, 자꾸 모자 1초만 벗으라고 하지 마라, 너. 너 모자 1초만 벗으라고 하지 말라고. 타코야키 닮았다고요? 랍스타맛 아몬드 이거 언제 봤대? 이거 맛있어요. 이거 제가 가끔 운동하고 먹고 싶을 때 먹거든요. 이게 랍스타 맛이 나서 더욱 맛있는 새로운 아몬드 Delicious Lobster 이렇게. 유통기한 2018년 6월 26일까지니까 사놓고 넉넉하게 드시면 됩니다. 응? 보면은 아몬드 77.65%, 랍스터 시즈닝 분말 5.37%, 바닷가재 향 0.1%, 총 180g입니다. 아, 이거 다이소에서 팔아요. 좋아하는 선배 아이돌? 저는 빅뱅 선배님들 좋아해요. 허니아몬드 안 돼. 단 거 요즘 안 먹고 있어. 모자 벗겨? 와서 벗겨봐. 절대 안 벗을 수 있어. 커피 드세요? 커피는 너무 부었을 때 아메리카노를 한 잔씩 먹어요. 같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면 붓기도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래요. 하여튼 저는 나 한 3분 있다 갈 거야. 그리고 혼자 먹으니까 맛있죠? 네! 최근에 본 영화? 그것만이 내 세상 봤어요. 재밌던디? 학원 가 빨리. 댓글이 늦게 뜨는 거 이게 좀 늦을걸요? 조금씩.
애창곡? 애창곡. 애창곡. 빅뱅 선배님 노래. 한국 여행 추천 스팟 있어요? 서울타워도 괜찮고요. 잠시만요. 불청객이 왔다! 불청객이 왔다! 아! 날 쳐다본다 지금. 어!
야, 이상형!
와! 일로 와보세요, 와보세요. 어제 곧 꺼야 돼, 곧 꺼야 돼. 빨리 와. 같이 인사하자. 빨리 와봐. 와봐, 와봐. 괜찮아, 괜찮아. 모자 이렇게 쓰고 와. 아유, 비싼 척하네. 또 올 거면서. 쟤는 맨날 보면은 와봐. 목소리만 나와도 되잖아.
아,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와, 잠시만요. 여러분, 슈퍼스타가 왔어요. 누구게요? 누구신지 모르는데? 다?
당연하지.
이런 애가 있었어? 라고 하시는데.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요즘 굉장히 바쁜 척하고 혼자 맨날 형들이랑 놀아주지도 않고. 인사할라. 어차피 인사해야 돼. 곧.
갈게.
근황 토크 뭐 그런 거 좀 해.
그냥 뭐 연습만 하고 있습니다.
응? 나도인데. 나도 맨날 연습해.
<laughs> 그래.
잠시만.
처음 듣는 소린데.
나는 실전에서 배우는 스타일이야.
실전을 안 하잖아요, 근데 지금.
지금 없지. 그러니까 놀지 약간.
항상 연습해야지.
김영균 씨였습니다. 다운이가 괴롭히는 영균이. 이게 봐봐요. 불만 있다고 방을 이렇게 차요.
아니, 문 왜 이래, 현관?
보죠. 봐봐요. 저는 어쨌든 곧 갈 거고요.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지금 많이 봤죠? 자, 안녕. 1 더하기 1은 귀염이잖아요. 맞죠 이거? 응. 갈게 이제. 가야 돼. 다들 잘 지내고 간다. 너무 급종인가? 안녕.
가기 싫지만 가야 돼. 아니야.